서른일곱 번째 테슈바 기도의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무엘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을 국가적으로 테슈바 시키는 그러한 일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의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바알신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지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항상 블레셋과의 관계에 있어서 긴장을 하며 살아왔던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마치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이런 위협과 늘 블레셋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했던 이러한 일, 결국 우리 대한민국이라, 대한민국도 저 북한 공산주의와 이러한 공산주의와 더불어 얼마나 위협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러한 시즌에, 이러한 시즌에 우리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국가적인 테슈바 기도를 함께 하면서, 함께 하면서 정말 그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블레셋을 제압하는 사무엘의 그 기도와 간구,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함께 테슈바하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우리 한국이 그렇게 테슈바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테슈바하려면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이, 이방신, 이스라엘 가운데 이방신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계속적으로 그것을 나눈 적이 있지만 나눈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 가장 큰 이방신상이 바알신이었었습니다. 바알신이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바알신이었고 그 바알신과 함께 짝을 이루고 있는 여신이 있습니다. 그 여신이 아세라 신입니다. 아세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에도 나오죠. 이 아세라는 결국은 아스타롯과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알이라고 하는 이, 이 바알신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풍요의 신이고 바알신은 성격이 남자입니다. 예. 이 바알신과 짝을 이루는, 짝을 이루는 신이 바로 아세라라고 하는 신인데요. 아세라. 아세라라고 하는 신인데, 이 아세라와 아스타롯, 아스타롯은 아슈타드라고 하는 바벨론의 신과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이거는 여신의 모습으로 등장을 하게 되지요. 결국은 이 아스타로 그 바알 신상을 세우면 바알 신상 양편에 양편에다가 양편에다가 세우는 나무로 깎아서 세우는 그 아세라 목상 또는 아스타롯, 이러한 것들이 이스라엘에 너무나 팽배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 산 위에 특별히 이 아사, 아세라 신은 나무를 깎아서 만들어 세웠고 산 위에다 세웠던 그러한 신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어두움 가운데로 인도하는 그러한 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은 바알의 배우자인 그 배우자인 아스타롯은 가나안의 다산의 여신입니다. 우가릿 문화의 문화 문헌에 의하면 게레트 서사시인 우가릿 문헌에 의하면 아스타르, 아슈테르로 알려져 있고요. 이 아슈테르와 아스, 아세라는 결국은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는 이름인데, 메소포타미에서 지방에서 있었느냐, 바벨론 지방에서 있었느냐. 바벨론 지방에서는 에, 그 아수타드 이렇게 불렀고, 요것이 이스라엘 쪽으로 넘어오면서부터 넘어오면서 그 신이 아스타롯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또 아, 그 아세라 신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는 이러한 신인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신들이 이, 이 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그 어, 특징을 보면 어, 풍요를 기원하고요. 다산의 신이기도 하고, 예, 그런 신이죠. 그런 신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을 통해서 사회를 개혁했을 때, 했을 때 보면 암몬 지방에서 온 밀곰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 개혁했다고 했죠. 밀곰의 신. 밀곰은 몰렉이라고 하는 것이죠. 몰렉, 몰렉. 몰렉에게 어린아이들을 제, 어린아이들을 바쳐서 제사하는 이러한 신, 이러한 것들이 이스라엘의 편만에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무엘 시대만 해도 사사시대 말기이고 이스라엘의 왕정시대가 예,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이기 때문에 사무엘은, 사무엘은 국가적인 왕의 통치권 또는 제사장, 선지자, 이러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삼중직, 예수님의 모든 직임에 대한 모형적인 인물이라고도 볼 수가 있지요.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려거든 너희에게 있는 우상을 제하라. 우상, 이방 신상들을 제하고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라. 제거하라. 자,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교회와 우리의 신앙생활 안에도 사실은 바알신을 세워놓거나 아스타롯을 세워놓지는 않지만 이 바알신과 아스타롯은 다산의 신, 수학의 신, 결국은 물질 만능의 신입니다. 결국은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물질 만능, 이 세상에 있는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가고 있는 것들도 어쩌면 이런 영적인 영향에서부터 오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가 너무 지나치게 번영주의를, 번영주의를 에, 가지다 보면 이 번영을 통해서 교회가 타락이 되고 목회자들이 타락하는 경향을 종종 봅니다. 물론 우리가 번영하고 잘 사는 것이 나쁘거나 축복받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죠. 우리는 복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나라의 번영을 이루어야 되고 그 창대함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런 언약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국가를 개혁하는 이러한 상황에 있어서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려거든 테슈바 하려면, 하려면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있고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는 있는 하나님 이외의 다른 것으로 우리를 채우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의 저 북한 땅에는 정말 북한 땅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면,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면 북한 땅에 있는 저 태양신을 제거해야 되는 것이죠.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아세라신이라고 하는 이 아세라신은 나중에는 발전하고 발전해서 일월 성신, 나중에는 태양신으로 이렇게 발전하기도 합니다. 태양신으로 가기도 하고 달을 섬기는 신으로 가기도 하고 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무당이 나오고 점쟁이가 나오고 하면서 복잡한 영적인 세계관이 얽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처럼 결국은 우리가 태양신으로부터 태양신의 영향을 받고 있는 저 북한 땅이, 저 북한 땅의 태양신이 제거되지 아니하고서는 결국은 저 북한 땅이나 대한민국의 통일과 이 민족이 하나 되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에, 이, 지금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칠십 년여, 칠십여 년, 예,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의 그 수립을 이루고 난 이후로 결국은 지금 한 칠십 년, 칠십사 년 정도가 지났는데 칠십사 년 만에 세계 유례에 없, 없는 대한민국의 부흥과 번영이 일어났습니다. 급작스러운 번영과 부흥이 일어나고 하다가 보니까 오늘 이 땅에 있는 우리 자녀들의 세계 안에는 예, 금수저와 흙수저에 대한 이야기들이 팽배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지나치게 물질이 얼마만큼 있느냐, 우리의 삶 속에 물질이 얼마만큼 있느냐가 우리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에, 중요한 이슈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이 물질 문화가 팽배해 있기 때문에 사람 수가 얼마나 있느냐, 교회가 사이즈가 얼마냐, 이것을 통해서 이 땅의 교회들이 교회 정치를 주류를 이루어가는 이러한 모습 가운데 우리가 자칫 잘못 빠져가게 되면 결국은 교회는 이 어둠의 영에 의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능력이 저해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국교회가 번영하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이 상황 속에 혹시라도 우리의 삶 속에 이런 물질 만능주의로 인한 또는 어떤 번영 자체가 목적이 된 이러한 신앙의 모습으로 서 있는 우리 교회들과 우리의 신앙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테슈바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할 때에 사무엘을 통하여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면 너희에게 있는 이방 신상들을 제거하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고 이 땅의 교회를 사로잡고 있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사로잡고 있는 인본주의와 물질 만능주의와 이 세상의 맘모니즘을 우리의 삶 속에서 다시 한번 회개하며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한 고민보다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신앙의 목표 가운데도 지나치게 물질과 이 세상에서 번영하는 것이 모든 사람, 사람 속에 우리의 모든 신앙관 속에 중요한 이슈로 사로잡고 있다면 하나님이여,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되고 있는 하나님의 계명으로부터 멀어져가는 우리의 심령 안에 우리도 알지 못하는 맘모니즘의 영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음을 우리가 이 시간에 고백하며 테슈바합니다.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을 사로잡고 있는 맘모니즘의 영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며 또 그 모든 신들이 이 땅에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굴복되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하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물질과 자기 성공에만 집착되어 있는 이러한 아버지 인본주의적인 것과 맘모니즘의 영으로 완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둔갑되어 있는 이러한 신앙의 모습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테슈바하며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대한민국에도 사무엘과 같은 선지자, 사무엘과 같은 통치자, 사무엘과 같은 제사장적인 능력을 가진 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통치하시는 역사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한 땅을 사로잡고 있는 주체사상, 주체사상의 이면에 있는 저 통아버지 하나님 이 태양신의 역사를, 태양신을 우리 아버지 저 북한 땅에서부터 완전히 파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땅을 향하여 더 기도하며 테슈바하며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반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 어둠에 사로잡혀 있는 그 북한 땅을 긍휼히 여겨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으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주시고 우리 한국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돌이켜 주셔서 우리 주님이 임재하셔서 역사하시는 거룩한 나라의 거룩한 백성의 거룩한 교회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도 이 선 사무엘이 사무엘이 이방 신상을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겨라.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향하라. 테슈바는 결국은 우리의 목적, 우리의 시각, 우리의 삶의 자리가 빗나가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죠. 돌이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그 마음을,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라. 그래서 성경에도 우리가 말하고 있죠. 사모하는 자의 심령을 만족해 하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이러한 우리 대한민국이 되고 우리 정말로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이방 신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마음을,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면, 하, 향하면 이스라엘을 향해서 예언하지요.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게 될 것이다.
블레셋으로부터 건지게 될 것이다. 아, 이스라엘이 엘리 제사장이 타락하고 엘리 제사장과 홉니와 비느하스가 타락하고 제사장의 가문이 타락하면서 이스라엘의 그 이스라엘에 있었던 법궤를 블레셋에 빼앗겼던 적이 있었죠. 블레셋에 빼앗겨서 블레셋 가운데로 이제 가지고 갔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가지고 그 언약궤를 가지고 갔다가 모셔놨는데 거기에 독종이 일어나고 재앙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에, 그들이 훈련되지 아니하는 소를 가지고 소에다가 수레를 매서 법궤를 실어놓고 예, 제물을 실어가지고 보내는데, 만약에 이 소가 벳세메스로 올라가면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이 소가 그냥 다른 데로 가면 이건 우연한 일이다 이렇게 했는데, 놀랍게도 이 벳세메스로 이 소는 법궤를 싣고 벳세메스로 가게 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 벳세메스로 가고 결국은 벳세메스에 있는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 의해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법궤를 이제 갖다가 안착합니다. 이 법궤가 이십 년 동안 거기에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십 년 동안 있었다고 하죠. 이때 이제 사무엘은 더 이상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블레셋으로부터 위협당하고 외세로부터 위협당하고 고통당하는 이러한 삶에 대하여 이제는 더 이상 간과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그 미스바로 모이게 하는 겁니다. 예, 그것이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이하에 나오죠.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고 사 절에 보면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겼고, 뿐만이 아니라 오 절에 보면 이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랍게도 사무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하고, 그리고 바알신과 아스타롯을 제하고 미스바로 모여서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지요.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이스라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패한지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테슈바를 한, 테슈바 하는 것에 대한 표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무엘의 말을 듣고 미스바로 모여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범죄한 것들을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며 하나님 앞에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근데 그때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 모였다는 소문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그냥 쳐들어와서 미스바를 전부 점령하고 포위를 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에서 여기에 에, 에, 기도하며 금식하며 여기서 테슈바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러한 일이 일어났지만 사무엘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놀랍게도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가 일어나서 결국은 그들을 어지럽게 함으로 스스로 그들이 패하여지는 전쟁이 그냥 하늘의 전쟁이 돼버리는 이러한 역사를 봅니다. 진정한 테슈바는, 진정한 테슈바는 킹덤의 전쟁으로 가게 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행할 수 없고 우리가 어떤 대적에게 대적할 수 있는 힘이 없다 할지라도 진정한 번제, 진정한 예배가 이 땅에서 회복되어지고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고 테슈바가 일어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전쟁을 통하여 이 민족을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대한민국이 이 유엔으로부터 공식적으로 대한민국이 국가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결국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그 대한민국이 정식 국가가 된 것에 대한 칠십 년의 마지노선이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마치 이때는 대통령 선거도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 정말로 사무엘과 같은 지도자가 세계에 세워지게 도와주십시오. 한국교회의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게 도와주십시오. 미스바 운동이라는 것은 결국은 진정한 테슈바 운동입니다. 이거는 어떤 사역이 아닙니다. 국가적인 미스바, 국가적인 테슈바가 온전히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블레셋이 아무리 힘이 있다 할지라도, 저 중공이 아무리 용의 세력이라 할지라도, 북한이 공산주의로 인하여 핵으로 아무리 우리를 위협한다 할지라도 이 땅의 교회가 진정한 예배로 테슈바하면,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진정한 테슈바 예배가 일어나면 결국은 하나님은 블레셋을 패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하늘의 우레를 통해서 전쟁을 종식시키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이스라엘 미스바에서 일어나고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테슈바를 통하여 일어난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러한 테슈바의 놀라운 영광스러운 역사가 이제 일어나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내년 대년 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 테슈바의 열매가 일어나기를 선포합니다. 저 북한 땅이 칠십 년이 차는 이때 북한 땅의 태양신으로부터 어지럽혀진 저 북한 땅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테슈바 되어 하나님의 전쟁으로 이 땅이 온전히 회복되고 대한민국이 통일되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진정한 테슈바는 에벤에셀의 종지부입니다. 에벤에셀의 영광을 보게 할 것입니다. 테슈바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이 오시고 하나님께서 오셔서 새 일을 행하시고 하늘의 전쟁을 이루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이 테슈바의 이 기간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한국 교회에 진정한 이 변화가 일어나고 테슈바가 일어나서 민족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통일의 때를 열어가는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과 더불어 진정한 테슈바를 이루었습니다. 아버지 우상을 제거했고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향하여 돌이켰고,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선지자의 말을 들었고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하나님께 회개하며 통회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무너지고 무너진 예배를 수축하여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에 하늘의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 블레셋의 군대들을 완전하게 무찔르셨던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오늘 이 대한민국에도 그렇게 일어나기를 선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중국과 북한과 아버지 태양신의 너무나도 위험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대한민국의 완전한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한국교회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고 테슈바 되기를 이 시간에 선포합니다. 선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